네, 참빗살 나무의 열매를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꽃입니다. 네. 지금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그 화살나무 꽃이랑 닮았죠. 네, 같은 그 노박덩굴과의 화살나무 속, 네, 식물들이라서 이렇게 잎이 꽃이 닮았어요. 그리고 약간 그 사철나무, 네, 꽃하고도 닮았죠. 네, 역시 같은 나무 속입니다. 화살나무 속, 노박덩굴과. 그래서 이 꽃은요, 여러분 이렇게 보시기에 너무너무 수수하잖아요. 거의 어떻게 보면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은은한 색을 가지고 있는데 엄청 많이 달리기 때문에 모른 척 할 수는 없고요. <laughs> 네, 참 빗살나무인 이유는 그 예전에 여러분 참빗 써보셨어요? 제 나이가 나오나요? 네, 옛날에는 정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시골 사는 그 아이들 머리에는 이가 참 많았어요. 그럼 그 촘촘한 참빗으로 그 머리를 싹싹 빗으면 이가 투두둑 떨어지는 그런 경험들이 있거든요. 그 참빗을 만들던, 네, 재료로 쓰였기 때문에 참빗살 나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꽃이 이렇게 수수하게 폈지만 사실 이제 열매가 맺히면 너무 예뻐지죠. 완전 붉은색으로 익으면서 그 약간 그 사철나무 보면은 그 분홍색 그 보따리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거기서 이제 그게 딱 벌어지면서 이 씨앗이 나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예쁘죠. 이 참빗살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열매가 익으면 아주 붉어지면서 그게 딱 벌어지면서 거기 안에서 비어져 나오는 그 씨앗이 이렇게 늘어지는 듯한 느낌이어서 아주 특이한 모양새를 하기 때문에 아주 귀하게 볼 수 있는, 네, 나무입니다. 지금 참빗살 나무가 엄청나게 커요. 이렇게 꽃이 핀 것이 멀리서도 희끗희끗하게 보일 만큼 아주 꽃을 장하게 많이 맺었습니다. 이 가을이 되면은 와, 이 나무 전체가 완전히 그 빨간 열매로 확 뒤덮일 거잖아요. 그래서 어느 시인은 그렇게 노래를 하셨더라고요. 처음에는 꽃이 잘 보이지도 않아서 그냥 무심코 지나쳤는데 가을이 되니까 너무나 눈부신 빨간 열매들이 막 이렇게 피는 걸 보고, 아, 저도 열심히 살았다고, 저렇게 티를 내는구나, 저렇게 빛이 나는구나, 네, 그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요. 가을이 되면 더 눈부신 모습으로 얘를 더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꽃대가 이렇게 이제 잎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보세요. 잎이 이렇게 달린 옆에 이렇게 쭉 올라오죠. 꽃대가 꽤 긴 애고요. 얘가 참빗살나무 종류가 이렇게 좀 삐쭉삐쭉 잎이 길쭉한 애도 있는데 얘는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에요. 둥근 참빗살나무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종인 것 같아요. 네, 약간 잎이 얘는 전체적으로 좀 동글동글하죠. 네, 너무 예쁩니다. 얘가 이제 가을이 되면 눈부신 모습을 보여줄 때 또 한번 찍을 기회가 오길 바라네요.